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IHQ 리포트 임리아입니다. 이월 삼일 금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식사 정치로 본격 내조에 나섰습니다. 전날에는 국무위원회 배우자들을 한남동 관저로 초대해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전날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난 전장연이 지하철 시위를 오는 십삼 일까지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선전전은 여전히 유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실내 마스크 의무가 해제되면서 서서히 일상으로 회복하고 있지만 마스크 제조기업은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일 년 새 삼천여 개 업체가 문을 닫았습니다. 이른바 빌라왕으로부터 전세 사기를 입은 피해자들을 위해 정부가 뒤늦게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피해자들에게 연 일, 이 퍼센트 저금리로 최대 이억 사천만 원 대출을 지원합니다. 우리나라 국민 네 명 중 한 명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평균 양육비는 십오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식사 정치로 본격 내조에 나섰습니다. 전날에는 국무위원회 배우자들을 한남동 관저로 초대해 오찬을 함께 했는데요. 김 여사는 이 자리에 국정 운영에 애쓰고 있는 한 총리와 각 부처 장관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하고 국무위원을 내조하는 배우자들에게도 감사의 뜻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여사는 최근 들어 부쩍 자주 주요 인사들을 관저로 초대했는데요. 지난달 이십칠 일과 삼십 일에는 국민의힘 여성 의원들을 관저로 초대해 오찬을 함께했고 일 일에는 대통령실 실무직원 삼십여 명과 도시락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각계 인사들을 만나 소통하는 김 여사의 행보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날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난 전장연이 지하철 시위를 당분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선전전은 유지하겠다는 방침인데요. 박경석 전장연 대표는 오늘 오전 서울 지하철 사 호선 혜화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십삼 일까지 지하철 탑승 시위를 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네 가지 사항을 요구했는데요. 기재부의 장애인 권리 예산 반영에 대해 입장을 내놓고 지하철 리프트 추락 참사에 대해 사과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앞서 박 대표는 전날 오 시장과 우여곡절 끝에 단독 면담을 진행했는데요. 서로 입장차만 확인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에 대해 박 대표는 매우 유감스럽다면서 사회적 해결을 위한 대화가 아니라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전장연에게 협박하는 자리였다고 비판했습니다. 실내 마스크 의무가 해제되면서 서서히 일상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스크 제조기업은 상황이 좋지 않은데요. 코로나십구로 품귀 현상을 빚었던 마스크 수요가 크게 감소하면서 관련 업체들이 줄도산하고 있습니다. 한국마스크산업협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사천오백 개까지 늘어난 마스크 제조업체가 최근에는 천오백 개로 급감했는데요. 일 년 동안 삼천여 개의 업체가 문을 닫은 셈입니다. 특히 마스크 대란 당시 정부는 마스크 생산을 독려하며 마스크 국내 공급에 안간 힘을 썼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별다른 지원이 없어 제조업체들이 정부의 지원이 없을 경우 국내 마스크 제조업 생태계가 무너질 것이라며 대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빌라왕으로부터 전세 사기를 입은 피해자들을 위해 정부가 뒤늦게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이 안 된 피해자들에게 다음 달부터 연 일, 이 퍼센트 저금리로 최대 이억 사천만 원 대출을 지원하는데요. 전세 보증금이 삼억 원 이하인 경우에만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소득 칠천만 원, 순자산은 오억 육백만 원 이하여야 한다는 소득 기준도 있습니다. 정부는 또 전세 사기 피해자가 살던 집을 억지로 낙찰받게 돼도 무주택자로 간주해서 청약 등의 불이익을 주지 않기로 했는데요. 무주택 인정을 받으려면 경매 낙찰 주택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하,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여야 합니다. 이와 함께 정부는 올해 오월에 기존 전세대출을 저리대출로 대환할 수 있는 상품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네 명 중 한 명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 평균 양육비는 십오만 원에 달했는데요. 농림축산식품부의 조사에 따르면 전국 오천 명 중에 반려동물과 현재 거주지에서 함께하는 비율은 이십오 점 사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이 중 가장 많은 동물은 강아지로 칠십오 퍼센트가 넘었고 이어 고양이와 물고기 순이었습니다. 반려동물 한 마리를 기르는 데 드는 비용은 병원비를 포함해 약 십오만 원으로 집계됐는데요. 일 년 전보다 약 삼만 원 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려동물 보호자의 약 이십이 퍼센트는 행동 문제나 비용 등의 이유로 기르는 것을 포기하거나 파양을 고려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 이유로는 물건 훼손과 짖음 등 동물의 행동 문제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예상보다 많은 지출, 이사, 취업 등 여건 변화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달 중으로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서울 편의점에 자동 심장 충격기가 설치됩니다. 이에 따라 응급 상황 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서울시는 편의점 네 개사와 업무 협약을 맺고 백칠십오 곳의 편의점에 자동 심장 충격기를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시는 편의점 직원을 대상으로 장비 사용 방법과 유지관리, 응급처치 교육을 정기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흙수저, 금수저 등 이른바 수저 계급이 세습될 수 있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부모 소득이 많을수록 대체로 자녀의 임금 수준도 높아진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이지은 노동연구원 전문위원과 정세은 충남대 교수는 이 같은 내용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부친 가구 소득이 한 단계 높아지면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자녀의 임금은 각각 구 점 팔 퍼센트와 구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다만 천구백육십 년에서 천구백칠십 년대생의 경우 이 관계가 확인되지 않았는데 논문은 이천 년대 들어 발생한 노동시장의 이중구조가 원인일 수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다가오는 주말은 우리 고유의 명절 정월 대보름입니다. 이번 주 창경궁에 아주 큰 보름달이 뜬다고 하는데요. 문화재청 궁능유적본부는 오늘부터 삼 일간 궁궐에 내려온 보름달 행사를 개최합니다. 해가 저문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창경궁 풍기대 주변에서 지름 삼 미터 크기의 대형 보름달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창경궁 야간 개방에 방문하는 관람객은 누구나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날씨 소식 전해드립니다. 봄을 알리는 입춘인 내일은 전국이 맑겠습니다. 하지만 추위도 여전해 전국 대부분이 영하권입니다. 춘천 영하 구 도, 안동 영하 칠 도, 서울 영하 오 도로 예상됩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IHQ 리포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